자, 근간에 우리들이요, 누가복음을 참 많이 읽게 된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제일 먼저 우리가 성경 필사도 누가복음하고 사도행전을 했죠. 그리고 매일 성경을 가지고 큐티를 하자 이렇게 해서 많은 분들이 동참하고 있는데, 또 마침 그 매일 성경의 본문도 이 누가복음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특새는 이 누가복음을 가지고 하는데 그 중에서 이제 많은 비유들이 나오는데 그 비유 중에 다른 성경에는 나오지 않고 누가복음에만 나오는 비유들이 있어요. 자, 우리가 그것을 가지고 좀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은 이제 첫날이니까 약간 서론적인 설명도 조금 한다면요. 자, 우리가 복음서가 네 개가 있는데 요한복음을 제외한 마태, 마가, 누가복음을 우리가 공관복음이라 그럽니다. 공관복음이면 눈이 같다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 그 내용이 비슷한 그런 내용들로 되어 있어요. 자, 그런데 자세히 들여다보면은요, 또 조금 조금씩 많이 다릅니다. 자, 우리 누가복음은 누가 기록했는가를 여러분 잘 아실 거예요. 누가가 기록을 했습니다. 누가는 또 사도행전까지 기록을 했어요. 자, 그런데 이 누가라는 사람은요, 마태라든지 또는 요한같이 그들은 예수님의 제자였잖아요. 자, 예수님을 직접 만나고 또 예수님으로부터 직접 가르침을 받고 그런 사람이 아니에요. 그런 사람이 아닌데 어떻게 이런 성경을 기록할 수 있었을까? 그 비밀이 누가복음 초두에 소개가 됩니다. 누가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삼 절에 보면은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우리 중에 이루어진 사실에 대하여, 자, 예수 그리스도와 관련된 사실에 관해서 처음부터 목격자 말씀에 일꾼된 자들이 전하여준 그대로 내력을 저술하려고 붓을 든 자들이 많은지라. 그 모든 일을 근원부터 자세히 미루어 살핀 나도 데오빌로 각하에게 차례대로 써보내는 것이 좋은 줄 알았노니. 자, 그러니까 여기에 나온 말씀을 생각하면 처음부터 예, 아, 처음부터 목격자 말씀에 일꾼된 자들, 자, 처음부터 예수님을 직접 목격하고 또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가운데 그 말씀을 전하는 사람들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 사람 누굽니까? 베드로나 요한 같은 제자들이고 사도들이었겠죠. 자, 그런데 그들로부터 들은 그 말씀을 가지고 그대로 그거를 기록해서 저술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다. 그러니까 이와 같은 성경 같은 것을 기록하려고 했던 사람들이 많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들이 쓴 책들이 다 성경이 된 것이 아니에요. 자, 그런 책들을 누가는 또 참고를 했겠죠. 자, 그러면서 그 책만 참고한 것이 아니라 이 모든 일을 그놈 더 자세히 미루어 살폈다. 이 누가의 참 치밀성이 있어요. 그래서 누가는 좀 지적으로 좀 탁월했던 사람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가 자료들을 잘 살펴보면서 또 과연 그것이 믿을 만한 것인가라고 하는 것을 체크하고, 아마 어쩌면은 직접 마리아도 만나보고 또 사람들도 찾아가 보고 이렇게 해가지고 정확한 사실을 기록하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러니까 그 당시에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교훈이라든지 또는 비유라든지 또 예수님의 행적에 관한 스토리들이 사람마다 조금씩 다르게 표현되고 전해지고 그런 자료들이 많이 있었다 이거예요. 자, 그런 자료들 중에서 어떤 것을 택해서 성경으로 기록할까라고 하는 것은 성경 저자에 달려 있었던 거예요. 물론 거기에 성령께서 간섭하시고 또 역사해 주셔서 우리가 이 저자를 우리가 사람이면서 동시에 성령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 그 사람이 허수아비처럼 로봇처럼 사용된 것이 아니라 그 성경의 저자들의 생각, 그들의 성향이 중요했다 이거죠. 자, 가령 예를 들어 비유를 든다면 예수님께서 여기저기 다니시면서 비슷비슷하게 하신 비유들이 뭐 수십 가지, 뭐 정확하게 표현한다면 수백 가지가 될지 몰라요. 자, 그걸 다 성경에 담을 수가 없잖아요. 그러면은 어떤 비유를 내가 성경에 담아서 성경에 기록할까라고 하는 것은 아, 저자의 성향에 따라 다를 수밖에 없었다 이거죠. 그래서 마태는 마태라는 바구니 안에 자기가 볼 때 이 진짜 이게 중요하다라고 하는 걸 담았고, 마가는 마가의 바구니 안에 담았고, 누가는 누가의 바구니 안에 담았는데, 누가가 그것을 담은 것은 누가의 특별한 그런 어떤 신앙적인 색깔이라든지 성향이 영향을 미친 것입니다. 그래서 누가복음에는요, 누가의 성향에 따라서 골라진 비유들, 그래서 다른 복음서에는 없는 그런 비유들이 여러 개가 나와요. 그런데 그것들이 정말 아주 주옥 같고 아주 보배롭고 또 우리들에게 너무 잘 알려져 있는 그런 비유들이에요. 자, 그래서 이런 특별한 비유들의 특성을 우리가 이해하려면요, 먼저 누가의 성향에 대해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바울은 이 누가를 뭐라고 그러냐면 골로새서 사 장 십사 절에 보면은 사랑을 받는 의원 누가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누가는 의사였습니다. 의사. 직업이 의사예요. 자, 여러분, 뭐 지금 같은 그런 고도로 의학이 발달된 그런 의사는 아니겠지만, 뭐 우리가 허준이라든지 이런 거 보면은 대개 의사들은 뭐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 그 대부분 의사들은 참 이 늘 아픈 환자들, 병 때문에 괴롭고 고통받는 환자들을 대하다 보니까 마음에 항상 긍휼이 있어. 긍휼. 긍휼의 마음을 많이 갖고 있었다 이거죠.
그래서 가난한 사람, 또 병을 고치려고 하는데 뭐 우리가 허준에서 보듯이 다 이렇게 그 약값을 낼 수 있는 그런 사람만 오는 게 아니잖아요. 돈이 없지만 그래도 치료받아야 되니까 오는 그런 사람 많이 있었을 거래요. 가난한 사람, 이런 병약하고 가난한 사람에 대한 긍휼이 가득 찬 사람이었어요. 자, 이런 누가의 마음은 병자들뿐만 아니라 세리라든지 사마리아인이라든지 여자, 또 특별히 과부, 또 아이들, 어떻게 보면 그 당시 사회에서 소외를 받은 사람들, 자, 이런 사람들을 바라보게 하고 그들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갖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누가는 이런 사회적인 약자에 대한 관심을 많이 갖고 있는, 소위 지금으로 표현한다면 의식 있는 지식인이었다 이거죠. 그래서 그는 특별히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중에 또는 예수님께서 하신 행위 중에 참 이런 그 약자들, 이런 소외된 자들을 가까이 하시고 그들을 긍휼히 여기시고 그들을 품으신 그런 예수님의 이야기, 또 예수님의 그런 가르침, 특별히 그들을 향한 그런 가르침, 그런 것들에 관심을 가지고 정말 이게 우리 예수님의 가장 중요한 가르침이다 생각을 하고 그것을 성경에 이제 기록을 한 것입니다. 아울러 누가는요, 정말 성령 충만한 사람이야. 그런 이지적으로 끝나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는 바울의 제자라고 할 만큼 바울과 늘 동행했어요. 마지막 감옥에서 그가 순교할 때까지 그 곁을 지켰던 사람이야. 그래서 바울의 가르침과 영향을 가장 많이 받았고 또 이 성경을 기록하는데 바울의 도움을 많이 받았어요. 그는 기도와 은혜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을 보면은요, 성령에 관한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성령께서 역사하셨다라고 하는 성령을 주어로 하는 기술이 많이 나와요. 그리고 기도에 관한 이야기가 또 많이 나옵니다. 자, 오늘 우리가 두 가지 비유를 읽었는데 기도에 관한 비유였어요. 자, 하나는 강청하는 친구 비유고 또 다른 하나는 과부와 불의한 재판장 비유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 잘 알고 있는 내용이잖아요. 둘 다 아주 어떻게 보면 비슷한 그런 내용을 담고 있는 비유입니다. 먼저 강청하는 친구 비유는 이런 거예요. 자, 어느 날 갑자기 아, 친구가 들이닥쳤어요. 이 친구는 아주 멀리서 여행 중에 아, 이 사람을 찾아온 거예요.
지금 같으면은 미리 전화도 하고 뭐 연락도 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온다고 했으면은 음식도 좀 준비하고 대비했을 텐데 뭐 그 당시에 뭐 그런 연락하는 게 없으니까 뭐 갑자기 이제 한밤중에, 한밤중에 문을 두드리고 문을 열어보니까 어, 멀리 사는 친구가 아주 오랫동안 여행을 하고 찾아온 거예요. 얼마나 배가 고프겠습니까? 먹을 걸 주려고 하는데 마침 집에 음식이 다 떨어졌어요. 줄 게 아무것도 없어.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생각하다가 마침 가까운데 친구가 살기 때문에 가까운 데 사는 친구 집으로 갔습니다. 근데 한밤중에 와서 사람들이 잘 시간이야. 결례가 되는 줄은 알지만 어쩔 수 없어요. 아, 이렇게 여행 중에 온 친구를 굶길 수가 없어. 그래서 문을 두드렸습니다. 그러면서 밖에서 얘기한다. 미안하네 친구야. 떡 세 덩이만 좀 빌리세. 갑자기 멀리서 친구가 방문했는데 우리 집에 먹을 것이 아무것도 없거든. 좀 도와주게. 문을 두들겼습니다. 자, 그때 친구가 그 안에서 어떻게 반응을 할까? 이렇게 답을 하겠는가? 이보게 지금 몇 시인가? 날 좀 괴롭히지 말게. 문도 이미 다 걸어 잠갔고 우리 애들도 지금 다 잠자리에 누웠어. 일어나 줄 수 없어. 미안하니 내일 오게. 내일 줄게. 그러겠는가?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이 비유 속에서 결코 그렇지 않다. 비록 친구가 아니더라도 가까운 이웃이 아니더라도 이렇게 간곡히 청한다면 일어나 줄 것이다. 이런 비유예요. 자, 이 비유를 통해서 주님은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우리가 이해하기 쉽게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거죠. 사람도 그렇거늘 하물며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간곡하게 두드리는 자를 외면하시겠느냐. 반드시 들으신다. 두드리고 또 두드려라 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자, 또 우리 과부와 불의한 재판장 비유는 무엇을 말합니까? 자, 우리 한 과부가 있는데 과부는 그 당시에 뭐 힘이 없는 사람이죠. 그러니까 뭐 다른 사람에 의해서 억울한 일을 흔히 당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 과부가 어떤 사람을 통해서 정말 억울한 일을 당하게 됐어요. 자기가 억울한 일을 당한 가운데 큰 손실을 입게 됐는데 가만 생각해 보니까 이걸 도와줄 수 있는 힘이 있는 사람은 재판장이야.
자, 그런데 그 재판장이 아주 유명한 사람이에요. 어떤 사람이 아주 못된 사람이에요. 하나님도 두려워하지 않아. 하나님도 무서워하지 않고 사람 무시해. 그야말로 긍휼이라고는 눈곱만치도 없는 교만으로 앞뒤가 꽉 막힌 그런 위인이에요. 자, 이런 사람을 찾아가서 부탁을 해야 되는데 당연히 안 들어줄 걸 잘 알아. 그때 이 과부가 쓴 작전은 뭐냐면 체면 불사하고 끈질기게 찾아가는 거야. 뭐 그가 환영을 하건 문을 열어주건 또 자기의 부탁을 들어주건 안 들어주건 매일 찾아간다 생각했습니다. 매일 찾아가서 문을 두드려 말합니다. 제발 내 원수에 대한 나의 원한을 좀 풀어주십시오. 날 좀 도와주십시오. 해가지고 문을 두드려요. 자, 얼마간 이 못된 재판장은요, 콧방귀도 끼지 않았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과부는 아랑곳하지 않고 또 찾아가고 다음 날도 찾아가고 계속 문을 두들깁니다. 며칠 뒤에 이 재판장이 속으로 생각을 합니다. 내가 누구야? 난 하나님 무서워하지도 않고 사람 무시하는 아나무인의 사람이잖아. 야, 그런데 이 과부는 나를 참 귀찮게 구는구나. 정말 끈질긴 여자구나. 내가 만약 계속 안 들어주면 이 여자는 아마 일 년 열두 달 계속 와가지고 문을 두드릴 거야. 나를 아주 괴롭힐 거야. 에이, 그냥 들어주자. 그래서 결국 그 과부의 원한을 풀어줬다는 그런 비유 이야기예요. 자, 이 비유를 얘기하면서 예수님이 주신 교훈은 이거예요. 칠 절과 팔 절 상반절 보니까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그렇기 때문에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라. 이 말씀이에요. 여러분, 이 두 가지 비유는요, 누가복음에만 있는 비유입니다. 이 비유에는 기도에 대한 예수님의 간절함이 묻어 있잖아요. 마치 제자들에게, 아니 시간을 초월해서 지금 이 자리에 있는 우리들에게 말씀하시려고 하는 것 같아요. 너희는 그런 큰 문제를 놓고 왜 그렇게 가만히 있는 거냐? 왜 구하지 않는 거야? 왜 그렇게 쉽게 포기하는 거야? 너희 하나님 아버지는 그런 분이 아니야. 다시 기도해라. 정말 우리 자신을 보면은요, 수많은 문제를 앞에 두고 있는데 기도를 하지 않습니다. 그냥 주저앉고 낙심하고 불평하고 원망만 하고 있어요.
기도하는 흉내만 내면서 아무 변화가 일어날 것을 기대하지 않아요. 자, 이렇게 믿음 없이 기도하는 우리들에게 책망하시듯이 주시는 말씀이에요. 아니다. 두드려라. 간절히 찾아라. 구해라. 그러면 반드시 열릴 것이고 찾을 것이고 얻을 것이다. 예수님이 여기서 말씀하시는 것은 너희들 한두 번 기도하고 응답 없다고 돌아서지 마. 낙망하고 하나님 귀찮아할 정도로 두드려야 돼. 두드려. 또 두드려. 하나님이 그렇게 부르짖는 너희의 간청을 듣지 않으시겠느냐? 오래 참게 하시겠느냐? 오래 끌게 하시겠느냐? 아니다. 속히 하나님께서 들어주시고 응답해 주실 것이다. 말씀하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새벽에 우리가 다시 이 주님의 음성을 들읍시다. 이 두 가지 비유를 통해서 주시려고 하는 우리 주님의 책망, 아니 우리 주님의 간곡한 권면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요. 그리고 우리 기도의 자리로 나가요. 우리가 두드리고 또 두드리고 또 두드리면 우리 앞에 닫힌 문이 열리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찾고 또 찾고 또 찾으면 우리가 잃은 것을 다시 찾게 해 주실 것입니다. 구하고 또 구하고 또 구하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반드시 얻게 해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이 주님의 말씀을, 이 비유의 말씀을요, 우리가 어린아이처럼 받고 그냥 어린아이처럼 믿음을 갖고 같이 기도해요. 여러분의 당면한 문제들, 위급한 문제들, 쉽게 해결되지 않는 문제들, 가정의 문제들, 여기 과부가 당한 것 같은 원한 같은 것들을 끌어안고 아버지께 나아가요. 그리고 한 번이 아니고 두 번이 아니고 세 번, 네 번 우리 끈기를 갖고 믿음으로 기도합시다. 오늘 새벽만이 아니라 내일 새벽, 모레, 그리고 요번 한 주간 작정하고 여러분 끈질기게 기도합시다. 그래서 마침내 응답받는, 마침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